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현대차, 기아 두 종목 간단히 차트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5월 7일 화요일입니다. 현대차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보니까 현대차가 지금 구름대 위에서 상승했었는데 구름대 하단까지 조정받고 다시 한번 반등해서 구름대 돌파해서 구름대 상단에 있어서 살짝 반락한 거예요. 지금 까만색 전환선과 빨간색 기준선이 지금 정배열되어 있고, 그래서 심하게 조정을 받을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조정권입니다. 전환선 밑으로 캔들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렇죠. 반등 중에 살짝 반락인 건지 이제 보겠습니다. 캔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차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현대차 보면 팬데믹 때 한번 상승했고 이번에 또 상승 세 번째 상승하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1, 2, 3 지금 3파 상승하고 있는 거예요. 3파 상승하는데 그 3파동 중에 두 번째 상승입니다. 두 번째 상승이어서 한 번 더 상승할 여지가 있고, 만약에 여기서 상승 못하고 조정을 주더라도 3의 1, 3의 2, 3의 3, 그 다음에 3의 4 나오고 3의 5가 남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약간 실수가 나오더라도 큰일은 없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을 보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죠. 1, 2, 3, 4, 5. 5인데 여기서 자칫 잘못해서 여기를 못 넘고 조정이 나와서 대응을 못해도 이게 지금 파동으로 치면 1, 한 번 상승했고 두 번 상승했고 그럼 한 번 더 상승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을 할 자리는 아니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도 대응을 잘하는 게 중요하니까 캔들 차트 일봉 볼게요. 일봉에서 보면 지금 21선은 지키고 있어요. 여기서 도지 캔들이 나와서 더 이상 하락할 것 같지는 않지만 거래도 줄였고, 만약을 대비해서 22만 8천원을 손절 라인으로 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반등이 나오면 또 매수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25만 4천원 돌파하면 매수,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지표 볼게요. 지표 보면 LRS는 살살 좀 떨어지고 있죠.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조정이 나오고 있고, RSI도 데드 크로스 나와서 50 근처로 내려와 있고, MACD 오실레이터도 양이 거의 다 줄었어요. 그래서 조정은 나오고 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도 사실 또 줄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정은 나왔지만 변동성은 이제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볼린저 밴드 줄고 있어서. 스토캐스틱도 단기, 중기 다 데드 크로스 났어요. 그리고 장기도 살짝 꺾여서, 그렇죠. 이게 지금 거래는 줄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근데 지금 스토캐스틱이 많이 내려와서 반등할 수 있는 위치에는 왔어요. 위치에 왔고 지금 이번 반등에서 한 번, 두 번 반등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반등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안정감은 있죠. 그리고 코스피가 좋다는 게 무조건 일단은 괜찮은 겁니다. 그리고 보면 수급도 좋았는데, 그렇죠. 외국인이 사던 분이 안 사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걱정할 건 아니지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22만 8천원 이탈할 때 좀 비중 축소하고 25만 4천원 돌파할 때 비중 확대하고 이 정도로 대응하면 큰 문제가 없지 않나 그 생각이 듭니다. 기아 볼게요. 기아는 그렇죠. 현대차보다는 좀 약해요. 왜냐하면 구름대 밖으로 못 나갔었어요. 못 나갔고 지금 마찬가지로 똑같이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 되어 있는 가운데 조정이 나왔는데 전환선 아래에 캔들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랑 파동상 위치는 비슷할 거예요. 기아는 그렇죠. 한 번 상승했고 이번에 두 번째 상승, 그러니까 3파인데 3파에서 현대차와 마찬가지로 3의 1, 3의 2, 3의 3인데 3의 3인데 3에서 아마 여기도 5파 할 거예요. 3의 5파 진행일 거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봉 볼게요. 그렇죠. 이게 3의 1, 3의 2, 3의 3인데 3의 3의 하나 한 번 상승했고 두 번 상승했고 지금 세 번째 상승해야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조금 반등이 약하긴 해요. 그래서 이게 고점을 넘을 수 있을지 그게 일단은 걱정은 되지만 고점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게 3의 3이기, 3의 1, 3의 2, 3의 3이기 때문에 실수를 하더라도 한 번 더 올라갈 기회가 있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에서 보면 지금 이게 반등이 나오는 건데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할 수는 있었어요. 11만 5천원. 그리고 손절가는 여기에요. 똑같아요. 10만 7천원 손절가고 또 매수 타점이 있습니다. 여기 돌파할 때 12만 1,000원 돌파할 때 또 매수할 수 있어요. 두 번 상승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RS는 떨어지고 똑같아요. 현대차랑 RSI도 지금 데드 크로스 나 있고 MACD oscillator도 양이 줄고 있고 볼린저 밴드 줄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볼린저 밴드가 줄었다가 이제 벌어지면서 변동성을 줄 겁니다. 그때의 이제 위치가 중요하죠. 그때 어느 쪽으로 움직이느냐가. Stochastic도 지금 데드 크로스가 다 있네요. 데드 크로스가 다 있는데 아직 장기는 꺾인 건 아닙니다. 장기는 꺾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심은 항상 해야죠. 그래서 지금 주로 이제 외국인이 사서 올렸는데 그동안 많이 팔았고 다시 한번 이제 반등시켰는데 사가지고 좀 반등이 좀 약하긴 하죠. 약하긴 한데 두 번째 상승이고 코스피가 또 좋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반등이 한 번 반등했고 두 번 반등했으니까 한 번 더 반등은 나올 겁니다. 한 번 더 반등은 나올 거고 그때는 그렇죠. 그때는 뭔가 대응을 해야 되겠죠. 지금은 마찬가지입니다. 10만 7천원 손절가 12만 1,000원. 그렇죠. 매수 타점. 비중 축소와 비중 확대입니다. 이 정도로 대응해서, 근데 뭐 단기 대응을 못한다 그러면 홀딩 하십시오. 그냥 홀딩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여기서 아직 20주선도 살아있는데 여기서 뭐 도망갈 수는 없죠. 여기서 홀딩을 해야 됩니다. 월봉도 아직 살아있잖아요. 월봉도 5월선 위에 있거든요. 도망갈 수는 없습니다. 이 정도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